네, 오늘은 5월 첫 번째 주일이면서 동시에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날 어린아이들이 급감하는 위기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청북교회에 주신 어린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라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우리 인류의 다음 세대를 책임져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예년 같으면 코로나 이전에는 우리 어린이들 예배 중에 와서 여기에서 축복 기도도 하고 또 연합으로 대잔치도 하고 했는데 오늘은 아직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서 각 부서별로 우리 어린이들이 기쁨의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 보면 반갑게 또 머리도 쓰다듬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10계명 중에서 마지막 10번째 계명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는 수를 헤아릴 수 없는 탐욕들이 들어와 있는데 그 탐욕을 멀리하라, 그 탐욕을 억제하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탐욕을 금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인간의 마음에 본능적으로 발생하는 이 욕심을 억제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우리가 사는데 필요한 필수적인 것까지 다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삶에 필요한 적정한 것은 당연히 구해야 되지요. 이 시대가, 이 사회가 필요한 것 있으면 당연히 구해야 되지요. 다만 필요 없는 것까지 구하는 것은 탐심입니다. 그 탐욕을 금하라고 하는 것은, 탐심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불행하지 않도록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배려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행하다는 생각을 할 때가 언제입니까? 박탈감을 느낄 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박탈감이 언제 제일 심하게 옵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열등감에 빠질 때입니다. 우리 영혼을 제일 크게 좀먹는 이유가 바로 비교의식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여러분, 이 짧은 한 절의 본문 속에 내 이웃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웃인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그의 라는 말은 네 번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웃, 즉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 이웃이 소유한 것을 탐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는 그의 아내, 그의 남종이나 여종, 그의 소나 나귀, 이런 고시대의 종목들을 이야기하는데, 아마 요즘 현대적인 것으로 조금 바꿔서 생각한다면 네 이웃의 자녀가 잘 되는 거, 내 이웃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잘 되는 거, 네 이웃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막 쭉쭉 올라가는 거, 내 이웃이 가진 사회적 지위나 신분, 이런 것들을 탐내지 말라 하는 말씀으로 조금 바꾸어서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비교의식에 의한 탐심은 이웃과 건강한 관계를 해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서도 탐심을 버려야 합니다. 탐심은 여섯 번째 계명부터 아홉 번째 계명까지를 범하게 할 수 있는 근원이 됩니다. 탐심 때문에 살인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대부분의 살인이라고 하는 것이 탐심에서 비롯됩니다. 탐심 때문에 간음을 하지요. 탐심 때문에 도둑질을 합니다. 도둑질한다는 것 자체가 탐욕입니다. 탐심 때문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이 거짓 증언을 해요. 사람은 철저하게 자기의 유불리를 따져서 거짓말을 합니다. 즉 탐욕이 거짓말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탐욕이 가득해지면 결국에는 계명을 어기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우상을 향해서 숭배하게 되고 자기를 위해서 우상도 만들어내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 자체가 소홀해지겠죠. 그러다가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 이웃과의 관계도 깨지게 됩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탐심의 위험성을 말씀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자기 형제가 지금 유산 분배 때문에 갈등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 형에게 말씀해 주셔서 자기의 유산을 잘 나눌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왔습니다. 이 사람의 부탁에 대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재판장도 아니고 또 물건을 나누는 사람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이 사람은요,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의 권위를 이용해서 자기의 소유를 확보하고 싶은 그 기대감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어서 진정한 생명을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을 믿는 은혜 때문에, 야, 교회 다니면 복 받는 데더라, 교회 다니면 부자 된대더라, 교회 다니면 건강해진대더라.
즉 신앙을 통해서 소유가 많아지기를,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세속적인 복을 많이 받아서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의 경우들입니다. 신앙이 탐심의 수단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기복적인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시험을 받는다는 말을 하지요. 정말로 시험에 들어서 자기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지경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시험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시험의 이유가 욕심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자기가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받는 것을 가만히 살펴보면 자기 욕심 때문이라고 말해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러면서 그 욕심이 어떻게 사망에 이르게 되는지도 성경은 말씀하지요. 보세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무엇을 낳습니까? 사망을 낳는 거예요. 결국 욕심이 사망을 낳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시험을 받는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고통스러운 일이 있습니까? 잘 살펴보십시오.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힘들어진 것은 아닌지 살펴보십시오. 탐욕은 사람을 죽게 만들지만 탐욕을 버리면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잠언 15장 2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탐욕을 거부하는 사람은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장수하고 싶으면 탐욕을 포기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 탐심을, 욕심을 미워하기까지 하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탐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시키는 이유가 됩니다. 마가복음 4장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의 비유, 그 네 가지 밭에 각각 뿌려진 씨앗의 비유를 무슨 뜻인지 설명하시는, 비유를 설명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지거나 이 말씀이 돌밭에 뿌려지면 말씀이 잠깐 뿌리를 내렸다가 잠깐만 견디고 말라버려요.
예수님은 이 설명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환난이나 박해가 오면 신앙을 포기하고 넘어지는 자들이 길가에 또는 돌밭에 뿌려진 씨앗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 비유에서 여러분 세 번째 밭은 무엇입니까? 가시떨기 밭이에요. 가시떨기 주변에 떨어진 씨앗은 가시라고 하는 기운에 막혀서 결실하지 못한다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씨앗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마음속에 가시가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말씀을 보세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보려고 하면 그 앞을 막아서는 가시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가시가 다름 아닌 탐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경우를 말씀을 받기는 하되, 즉 신앙생활을 그럭저럭 하는 사람이에요. 교회에 때가 되면 그럭저럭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럭저럭 나오면서 믿음의 결실이 없는 이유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의 욕심 때문이라, 이런 것들이 가시라는 거예요. 이런 가시 같은 탐욕이 우리의 신앙 속으로 들어오면 말씀을 막아섭니다. 신앙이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수십 년을 믿으면서도 믿음의 결실이 없는 허망한 신앙이 되고 맙니다. 탐욕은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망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탐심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깨진 사례는 무수히 많지요. 아담과 하와가 원죄를 지은 것도요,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탐심에서 시작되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하와가 가만히 보니까 열매가 어때 보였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탐심을 이겨내지 못하고 덜컥 받아먹었지요. 인류의 원죄가 시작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금이 갔어요. 에서가 쌍둥이 동생 야곱의 팥죽에 욕심을 내다가 장자의 명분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 뒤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도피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롯의 아내는 피난 중에 집에 두고 온 재산이 아까워서 그 재산 어떻게 될까 봐 그만 뒤돌아보았다가 뭐가 됐습니까? 소금 기둥 돼버리잖아요.
성전에 들어와 재물을 교환하고 환전을 해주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보세요. 성전에 앉아서 일하고 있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 일을 거룩하다고 하십니까? 성전에 들어와서 하는 일이라고 다 거룩한 일 아니에요. 오히려 대제사장들의 탐심과 환전상들의 탐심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며 주님으로부터 책상이 엎어지고 엄청난 책망을 듣지 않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왜 사도들 앞에서 성령을 속이다 죽었습니까? 하나님께 헌금할 돈에 눈이 멀어서 그만 일부를 감추었다가 죽었습니다. 결정적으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왜 팔아넘겼습니까? 탐심 때문이잖아요. 이런 예를 성경에서는 수십 개 더 찾아낼 수 있습니다. 탐욕의 그 본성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탐내지 말라고, 특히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오늘 10번째 계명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멀어지는 가장 두려운 일이 탐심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멀어지면 여러분 그 신앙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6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혹시 여러분에게 약간의 재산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그 재산 누구 물려주실 거예요? 여러분의 재산 누구 물려주실 거예요? 우리 옆집에 사는 아이가 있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가다 가다가 만나서 친해졌어요. 그렇다고 가깝고 친해졌다고 해서 여러분 그 옆집의 아이에게 유산을 주지는 않습니다. 내 자식이 타지방에 가서 살거나 또는 외국에 살고 있어서 자주 보지 못하고 1년에 겨우 한두 번 볼까 말까 하는 그런 자식이라도 여러분 매일 만나는 옆집 아이에게 그 유산 주는 게 아니라 1년에 한두 번 겨우 보는 내 자식에게 유산을 주는 게 당연하잖아요. 결국 유업을 받는다는 것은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얘기는 탐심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을 상실시킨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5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음행이라고 하면 더러운 것이라고 여기고요, 욕심은 그래도 그것보다는 깨끗하다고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을 다 우상숭배라고 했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탐심은 그것은 세상적인 것을 숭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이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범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탐심을 가진 사람, 이웃의 소유를 탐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내면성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형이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탐심은 외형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감추어져 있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들여다보고 계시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시작된 행위가 마음과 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늘 인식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명을 소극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모든 계명이 다 그렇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우리가 이 10번째 계명을 잘 지키려면 탐심을 이겨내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겨야 할지 제가 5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지금 어디에 관심을 두느냐 하는 것을 살펴야 합니다. 여러분, 탐심은 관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곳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그 바른 곳의 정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내 이웃의 소유에 대한 탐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주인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 항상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주인 노릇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주인인 것을 알지만, 그러나 우리가 재물과 하나님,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는 하나님보다 더 강렬하게 주인 노릇하려고 했던 게 재물이었습니다. 재물도 섬기고 하나님도 동시에 섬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에서도 세상과 벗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과 벗한다는 것은 인간의 정욕이나 본능을 따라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본능대로 살려고 하면 결국에는 탐심과 연결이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먼저 관심이 가지 않습니까? 목소리에 관심이 가고, 사랑하는 그 사람이 하는 한마디 말에 관심이 가고, 사랑하는 사람이 입는 옷에 관심이 가고, 사랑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취미에 우리가 관심이 갑니다. 그런 것처럼 주인 삼은 우리 하나님께 먼저 관심을 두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에게 먼저 관심을 두면 이웃의 소유를 탐내는 것에서 멀어지는 순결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염려를 떨쳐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염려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걱정거리가 생겨서 마음을 쓰게 만드는 것이 염려지요. 자기 삶에 대한 불안감이 염려의 원인이지요. 염려가 있으면 하나님을 바로 의지하지 못합니다. 염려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 이외에 다른 곳에서 나를 좀 안심시켜 줄 것을 찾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우상 숭배와 같은 탐심입니다. 염려는 보세요. 대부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에 집착하면 염려가 우리를 막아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미리 앞서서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을 살면서 내일 염려 당겨다가 다음 달 염려 당겨다가 내년에 염려 당겨다가 미리 염려할 필요 없어요. 가끔 저도 저희 어머니에게 이런 말씀을 드려요. 어머니, 어머니는 취미가 염려 생활이세요. 막 염려를 당겨다가 하세요. 도대체 권사님이 하나님보다 염려를 더 좋아하세요.
미리 당겨와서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믿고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은혜의 맛을 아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탐욕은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 되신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 진정한 평안이 소유의 많음에서 오겠습니까? 워낙 많은 언론에서 크게 보도가 돼서 아시는 분이 많겠는데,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게임 산업으로 가장 유명한 기업인이고요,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삼성의 그 회장 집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던 54살의 젊은 기업인이 하와이에서 자살을 했어요. 여러분, 이분이 돈이 없어서 죽었습니까? 그 큰 기업을 이끌어가면서 따르는 사람이 없어서 죽었나요? 최근에 보면 심심찮게 권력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죽는 경우들을 봅니다. 더 얻을 것이 없어서 죽는가요? 아닙니다. 평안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의욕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마음 둘 곳 찾지 못해 불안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실 온 우주 만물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더 가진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덜 가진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소유의 많고 적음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많이 가졌다고 해서 우쭐댈 필요도 없고요, 없다고 해서 낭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졌으면 얼마나 갖겠어요? 나보다 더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조금 가졌다고 그것 때문에 소리치지 마십시오. 자랑하지 마십시오. 없다고요? 주눅들지 마십시오. 잘 살펴보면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특별한 것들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에 대해 욕심내지 말고 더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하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있는 것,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는 족한 줄로 여기는 자세입니다. 우리는 사실 더 있어도요, 필요 없는 것까지 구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상당 부분은 필요 없는 것까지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잘못 구하는 것은 대부분 욕심으로 내가 남들보다 더 가졌다, 내가 자랑거리가 있다, 이것 생색내려고 구하는 경우들이잖아요.
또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성경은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1만 가지 악의 뿌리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돈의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이 떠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부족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넉넉하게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신 것, 이미 받은 것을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하며 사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려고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의 자세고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우리는 보통 받는 게 복인 줄 알아요. 많은 게 복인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보세요. 대부분이 무엇인가를 달라고, 대부분이 무엇인가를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들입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 용기를 주셔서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또 무엇을 주고 싶은지 헤아려 보게 하십시오. 이런 기도는 거의 없어요. 그러나 성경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주는 것의 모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밖에 없는 생명, 목숨까지도 주시는 모본을 보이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으려면 이웃에게 목숨까지는 못 줄지언정 하나님이 여유 있게 주신 것들이라도 있으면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주는 것이 탐심을 이겨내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욕망에서 멀어지십시오. 진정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이 가장 부자라는 것을 깨닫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채우시는 말씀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충분히 감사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많은 것을 주셨지만 오히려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이웃의 소유를 탐하는 그런 작은 자들은 아닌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소유를 탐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또 어려운 약한 사람들에게 더 많이 주고 후히 주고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